자, 여기는 walking이 아니라 walk, s 빼고 여기는 on이 여기 없고 여기에 a로 바꿔서 들어가야 되고 es 빼고요. They move on이 아니라 it moves 이렇게 바꿔주고 it moves on, on은 계속 놔두는 거야. 그 다음에 keep이 아니라 keeping, them이 아니라 themselves. 그 다음에 do not open이 아니라 openly. 자, 그래서 여기 hunt를 꾸미는데 얘가 일형식이야. 얘가 이형식이면 뒤에는 주격보어, 형용사, 보어니까 형용사가 올 텐데 일형식이어서 이 openly는 그냥 일형식, 동사, 수식, 부사예요. 그 다음에 이 prey는 이거는 복수 취급해 주는 거야. 만약에 단수면 앞쪽에 a prey 이렇게 나왔을 거야. 어. 그래서 sheep이라든가 fish라든가 이 prey라든가 그 단, 보, 단수가 아닌 복수로 취급하는 단어들이 있거든. 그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면 돼요. 이런 건 어떻게 해야 되냐? 암기해야 돼, 그냥. 어쩔 수 없이. 근데 이런 거 굉장히 드물게 나와. 그러니까 내신 때 뭐 한두 번밖에 안 나올걸? 음. 자, 그 다음에 여기에는 분사 구문으로서 자리가 들어간 거야. 분사 구문. 음. 그래서 목적어가 있으니까 능동이 들어간 거고요. 자, 그 다음에 그 동물들은 같은 대상이기 때문에 재귀대명사를 써줘야 되는 거야. 그래서 자신과 사자 사이의 거리를 대략 오십 미터에서 유지하면서. 자, 여기에서 이 it은 요걸 뜻하기 때문에 단수로 잡아준 거고요. 그 다음에 이 prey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복수 취급하기 때문에 어, 동사에 es를 붙이지 않습니다. 그 다음에 as 뒤에 형용사랑 명사가 나올 때는 as 형용사 a 명사의 순서로 가야 돼. 그러니까 얘가 일로 가야 된다는 뜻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어, 자, 여기에는 when절이죠? 접속사 뒤에는 주어 동사가 올 수 있어. 그래서 여기가 주어, 여기가 동사. ing는 그 앞에 비동사가 있을 때만 동사야. 자, 그 다음 여기서 wildebeest는 복수 취급이 된 거야. 그래서 앞쪽에 이게 단수면 a가 들어있어야 되는데 없잖아. 그죠? 그래서 요것도 어떻게 보면 좀 암기해줘야 돼. 아까 prey하고 마찬가지로. 어. 그래서 동사에 s 안 붙이는 거야.